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는 PC와 모바일에서 동시 작업이 가능합니다. PC에서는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이런 창들이 보여지게 되어 있는데요. 모바일에서는 독립 어플이 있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검색을 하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네이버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검색을 하게 되면 스마트 플레이스, 우리 가게가 네이버에 나와요. 사업의 첫 시작 스마트 플레이스로 나오고요. 업체 등록 여부 확인과 업체 정보 수정 또는 밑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가 있습니다. 신규 등록, 조회관리, 브랜드 관리, 도움말들이 있는데요. 업체 등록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트너스퀘어 TV, 이거는 오프라인 사업장에 필요한 교육에 대한 홍보입니다. 일주일간 보지 않기를 누르면 되고요. 신규 등록을 하시는 분들은 신규 등록을 클릭을 하셔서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특히 신규 이 등록도 그렇고 업체명도 그렇고 로그인을 하셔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작업하기가 편리합니다. 현재 떠 있는 팝업 창은 웹 설치, 그러니까 안드로이드에서 스마트 플레이스 앱이 있다는 얘기겠죠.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런 창이 보여집니다. 여기에 보면 신규 등록이 있고 조회 관리가 있고, 먼저 조회 관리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등록한 내역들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등록한 내역을 확인했더니 예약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죠. 이 동영상 강의가 마치고 나면 예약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도 동영상 강의를 작성을 할 겁니다. 이건 나중에 확인하게요. 자, 등록 내역 관리를 눌러봤더니 등록 내역에는 두 가지가 등록이 되어 있네요. 두 개의 업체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 한국농업미래뉴스 현재 플레이스 노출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밤을리 농부 소셜팜스 플레이스에 미노출되어 있네요. 이 미노출은 대표 전화번호를 안 넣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차 작업만 해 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신규 등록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업체를 가지고 신규 등록을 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입력하는 게 업체명입니다. 업체명은 최대 30자까지 입력을 할 수 있고요. 여기에 맛집이라든지 그런 단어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지역은 가능합니다. 광주라든지 서울이라든지 그런 지역은 가능합니다. 업체명을 입력을 했습니다. 업체명을 입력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전화번호는 일반 전화를 넣을 수도 있고요. 휴대폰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등록된 업체에 등록된 전화번호라면 입력이 안 됩니다. 다음은 주소 입력인데요. 주소는 상세한 주소 정보를 입력하면 정확한 장소를 지도에 표시할 수 있으며 위치 확인 및 지도 보기를 통해 장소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치 확인 및 지도 보기 창에 표시된 위치는 마우스를 이용하여 정확한 위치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를 입력하여 업체 정보에서 주변 주소가 우선 노출됩니다 라고 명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찾기를 눌렀습니다. 그럼 하나가 뜹니다. 이렇게 뜨면 이대로 번지수까지 이제 입력이 됐습니다. 그럼 위치 확인 지도 보기를 해서 위치가 명확하지 않다면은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그 위치를 이렇게 조정을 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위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위치 조절을 한 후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에 업종 검색인데요. 업종은 내 업체의 업종을 선택하게 됩니다. 업종 검색을 눌러보면 해당 업종 또는 단체의 분류를 입력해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류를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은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된 종목으로 검색하는 경우인데요. 근데 잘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업체를 대표할 수 있는 키워드로 검색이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펜션, 한의원, 치킨, 서점 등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저는 마케팅이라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마케팅이라고 놓고 검색을 눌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뜹니다. 그런데 다른 전자상거래업이라든지 도소매하고 넣었더니 안 뜹니다. 그래서 광고 마케팅 일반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이버에 이미 등록된 업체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를 클릭을 합니다. 네이버에 등록된 업체가 없습니다. 등록 진행하기 이렇게 뜨죠. 그럼 등록 진행하기를 누릅니다. 눌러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에 체크를 하시고요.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갔죠. 이 신규 등록의 단계는 우리가 앞에 했던 단계는 1단계에서 등록 내역 조회를 한 거고요. 두 번째 필수 정보와 상세 정보 입력, 그 다음에 등록 신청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 주력을 이루고 있는 게 2번 필수 정보 입력과 3번 상세 정보 입력에 대해서 자세하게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필수 정보 입력에 등록에 필요한 기본 정보입니다. 모두 입력해 주세요. 해서 작성 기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성 기준에 보면 업체명은 기본 원칙은 사업자 등록증 혹은 업종별 관련 서류에 명시된 업체명과 간판명 중에 원하시는 업체명을 선택하여 30자 이내로 작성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사업자 등록증 혹은 업종별 관련 서류에 명시된 업체로 등록 시에는 반드시 서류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간판명으로 업체명을 등록하시려면 사진정보 필드에 간판 사진을 등록해야 된다는 거고요. 두 개 중에 하나는 맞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제한 단어로서는 주식회사, 유한회사, 주, 사단법인 등의 표기는 기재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한자는 사용할 수 없고요. 영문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조어나 비표준어, 검색어, 규정 등 문제시 될 만한 영문명은 사진 확인 후 등록하라는 얘기고요. 특수문자, 별표시라든지 느낌표라든지 슬래시라든지 같은 특수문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업체명을 꾸미기 위한 특수기호는 반영하지 않으며 그 외 의미가 있다고 판단되는 특수문자는 반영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홈페이지 형태의 업체명은 등록이 불가합니다. 인명만으로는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사람 이름으로는 안 되고 가령 홍길동 개인용다 이런 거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브랜드명인데요. 사업자 등록증 상에 상호명이라고 확인되더라도 특정 상품명이나 특정 브랜드명 단독으로 기재되지는 않습니다. 뭐 나이키 뭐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특정 상품 혹은 특정 브랜드의 제조업체는 기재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상에 상호명으로 확인되더라도 특정 상품명이나 특정 브랜드명 단독으로 기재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브랜드 혹은 상표권을 소유하고 있을 경우 서류 확인 후 기재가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사의 법인명과 동일한 업체명은 사업자 등록증이 확인되더라도 등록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외래어는 사업자 등록증이 확인되면 기재가 가능하고요. 단 설명 부분에 한글로 대체할 수 있는 외국어는 한글로 대체하여 기재를 해야 되네요. 비표준어는 안 되고요. 약어는 기재가 가능합니다. 단 설명 부분에는 원어로 풀어서 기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일반 명사 또는 일반 명사로 조합된 업체명은 등록되지 않습니다. 포장이사, 중고차 판매, 개인용달은 안 된다고 되어 있네요. 일반 명사를 하면 카테고리명과 일치하거나 검색 빈도수가 조회수가 높은 상업성 키워드를 의미를 합니다. 나라, 천사 등 일반 명사이지만 여기서 의미하는 상업성 키워드는 아닙니다. 보험, 자동차, 의료 등은 일반 명사이면서 상업성 키워드에 해당이 되는 거죠. 또는 3번 1항에 일반 명사 또는 2항에 일반 명사만으로 두 단어 이상 조합된 업체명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제주도 여행 이런 것들은 안 된다는 얘기네요. 단 1항에서 상업성 키워드와 비상업성 키워드로 조합된 업체명은 반영이 됩니다. 판촉물 마트, 제주도 여행, 나라가 들어가 있으니까 되겠죠. 천사, 주얼리 이런 것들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2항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요청하며 사업자 등록증에 확인되는 공식 상호명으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유명 사이트명 도용, 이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동일 단어 반복, 명품과 명품, 꽃배달과 꽃배달, 핸드폰 속 핸드폰 등 반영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사업자 등록증에 반영되어 있다 하더라도 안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단 에디터 판단에 의해 동일 단어의 반복 사용의 문맥상 의미가 있어 업체명 고유한 업체명으로 인정되면 반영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쉽지는 않겠죠. 그 다음 가장 곤란해하는 부분들이 지역명 포함 업체명인데요. 업체명에 지역명이 포함되면서 사업자 등록증 또는 홈페이지상으로 확인되어야 합니다. 전주 고운성형외과, 대전중앙청과, 설악 산바람 펜션 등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또는 홈페이지상에 확인이 되면 가능하다는 얘기죠. 단 지역명 플러스 일반 명사를 이루는 업체명 하나의 검색 키워드로 인정, 반영되지 않습니다. 압구정 성형외과, 압구정동의 성형외과 이렇게 되겠죠. 안면도의 민박, 인천 중고차, 대전 꽃배달, 전주 렌트카 이런 것들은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단 이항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요청하며 사업자 등록증에서 확인되면 등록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업체는 간판 사진 및 증빙 자료를 제시하면 반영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없다면 반영하지 않고 적절한 업체명으로 변경을 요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명이나 소규모 비유명 마을명을 사용하는 경우 사업자 등록증 확인 없이 반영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옛지명, 소규모 비유명 마을 상당히 어렵죠. 앞으로 사용자로 하여금 많이 검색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지역명에 대해서는 사업자 등록증을 요청합니다. 업체명에 지역명이 포함된 지점명을 사용하는 경우 복수의 동일 브랜드 지점이 확인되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명은 업체명의 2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흑석, 흑석, 이문, 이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문하고 해기, 서울하고 재물, 잠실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겠네요. 유명 상표와 상품권의 조합도 안 된다고 돼 있죠. 특정 제품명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식 키워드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성인 키워드도 역시 반영되지 않죠. 설명형 업체, 화장품 전문 쇼핑몰, 꽃배달 서비스 업체 이런 문구들로 이루어진 거는 반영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네요. 문장형의 업체명은 등록되지 않습니다. 학원, 연예인 이름이나 예명 판단되면 등록이 보유될 수가 있다고 돼 있네요. 프랜차이즈점, 사업자 등록증에 동일하게 반영할 수 없는 경우, 가로를 사용한 경우, 가로 포함 가로 안의 내용 기재하지 않습니다. 30자 이상의 업체명 기재 않습니다. 핵심 키워드 선별을 요청하여 협의 후 반영합니다. 수식, 어구 및 홍보 문구를 제외한 핵심 문구만 반영합니다. 지역명이 1개 이상 포함된 경우 1개 이상 기재하지 않습니다. 유명 브랜드 상표명, 사이트명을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 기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욕설 당연하겠죠. 업종. 기본 원칙은 업체 성격에 가장 적합한 업종 카테고리로 등록하는 것이 원칙이다. 제한업종, 성인, 준성인.
유의업종 그렇고요. 전화번호 필드, 기본 원칙은 하나의 업체는 하나의 업체 정보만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개의 대표 전화와 5개의 관련 전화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유선 전화번호의 국번은 사업장 주소 일치해야 됩니다. 주소 필드, 기본 원칙은 사업장 위치한 행정구역상의 주소로 등록하며 우편번호 검색을 이용해 등록해야 합니다. 상세 주소는 번지까지 기재해야 되고요. 근데 이 주소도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주소를 등록할 때 가령 광주 맛집이다. 그런데 이 주소가 광주 지역을 벗어나 있다. 그러면 노출이 안 되겠죠. 연관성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가령 서초구 부동산이라고 썼어요. 근데 이 주소가 서초구에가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지역에가 있다 했을 때 서초구 부동산 치면 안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홈페이지 필드, 찾아오는 길 필드, 가격정보 필드 구체적으로 다들 넣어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진정보 필드, 등록업체 사업장 전경 및 제품 사진 등의 최대 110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영업시간 필드, 업체의 영업시간 관련 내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내용들이 전부 네이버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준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이대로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부터 필수 정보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체명에 지역명, 지역명이 포함된 키워드 및 작성 기준에 어긋나는 단어를 입력하실 경우 검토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마케팅경영실천연구소 그대로 놨습니다. 대표 업체명이 서비스에 노출되며 등록하신 모든 업체명은 검색에 활용됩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넣고요. 그 다음에 주소 그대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업종도 뭐 처음에 우리가 확인할 때 이 1단계에서 확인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용시간을 입력해 보세요. 이용시간 입력 가이드를 확인해 보면 반복되는 이용시간은 드롭박스를 이용해서 선택하세요. 요일 선택, 그 다음에 유형 선택, 시간, 이용시간 추가 안내가 필요한 경우에는 뭐 언제 휴무라든지 뭐 셋째 주 월요일날 휴무라든지 뭐 둘째 주 일요일날 휴무라든지 그 다음에 이용시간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나타납니다. 영업시간은 어떻게 돼 있고 언제 휴무다 하는 부분들이 나와지게 되겠죠. 주의사항에 보면 업체명 및 전화번호 정보는 누구나 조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입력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스마트폰보다는 일반 전화번호 넣을 거를 권장을 많이들 합니다. 그다음 상세 정보가 3년 이상 관리되지 않았을 경우 사전 안내 메일 발송 후 서비스에서 제외될 수가 있습니다. 허위 정보나 잘못된 정보로 반복 신청되는 등록 수정 요건 등은 검토 없이 취소될 수가 있습니다. 1인당 가격 정보, 테마 등 일부 항목은 검색 품질 향상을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1인당 가격 정보나 테마 등은 잘 입력을 해 주시라는 얘기죠. 이용시간 입력할 수 없습니다를 선택하시지 마시고 이용시간을 입력을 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가격정보 입력 가이드는 아까 보셨으니까 보실 필요가 없고요. 가격 정보 넣어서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저 같으면 지금 한국마케팅경영실천연구소니까 이렇고요. 여러분들이 식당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면 메뉴를 적으시고 가격을 넣어주시고 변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입력을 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이 메뉴 중에 대표 메뉴 같으면 추천 메뉴로 넣을 수가 있겠죠. 추천 메뉴를 넣어 놓으면 그게 노출이 잘 되게 돼 있어요. 한번 봐볼까요? 가격 정보 입력은 자, 이렇게 왼쪽 박스에는 메뉴 또는 서비스명을 입력을 한다. 커피다 했으면 가격을 넣었어요. 그러면 가격이 자주 변동될 경우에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업체의 주요 메뉴 또는 서비스의 추천 메뉴를 체크해 최대 2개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추천 메뉴를 해주면 추천 메뉴가 검색에 노출이 되게 돼 있죠. 이 형태로 노출이 되게 돼 있기 때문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진 등록 편집은 한 건의 가격 정보에 최대 5개의 사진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표도 등록해 주시면 되고 메뉴들도 등록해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가격 정보 추가해서 가격 정보 최대 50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관련되는 사진들을 많이 넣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추천 메뉴들을 보시면 이렇게 포스별로 나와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메뉴들이 보여지게 돼 있거든요. 상차림이라든지 이런 게 사진이 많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들을 좀 하시는 게 효율적이 되겠죠. 자, 저는 이제 없으니까, 저희들은 컨설팅업이기 때문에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 키워드인데요. 대표 키워드는 메뉴명, 주로 판매하시는 메뉴를 입력을 하시고요. 자장면, 짬뽕, 해물찜. 전문으로 하는 서비스, 해당 업체, 내 업체가 전문으로 다른 내용을 입력, 임플란트, 헤드드립, 판매하는 상품, 이런 것들이 입력을 하는데요. 운영 기준에 따라서 편집 기준이 삭제될 수도 있고요. 저 같으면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메일 정보 수정할 수가 있고요. 등록 진행 과정 안내받기, 그러면 선택하시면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안내됩니다. 이렇게 해서 업체명, 전화번호 이렇게 해서 다음을 누르죠. 그러면 현재까지 필수 정보는 입력이 끝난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상세 정보 입력인데요. 스마트콜을 사용함으로 해놓으면 노출되는 이 제 전화번호가 노출이 되는 게 아니고 다른 전화번호가 busy number 형태로 해서 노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용약관에 동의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 웹사이트, SNS 운영 중인 홈페이지, 그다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커뮤니티 있다면 URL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업체 대표 블로그를 등록하면 블로그에서 네이버 예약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입력을 눌렀습니다. 웹사이트 및 SNS는 운영 중인 홈페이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카페 모두 스마트스토어 등 커뮤니티들이 있다면 URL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업체 대표 블로그를 등록하면 블로그에서 네이버 예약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순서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 최신글을 블로그에서만 보실 건가요? 플레이스에서도 노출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블로그 주소 그대로 해서 블로그 내 특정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모바일 플레이스 상세 페이지에 선택된 카테고리의 최신 포스트로 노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블로그 자체가 그 운영하고자 하는 목적하고 맞게 운영이 되고 있다면 블로그 전체를 선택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다면 저는 이제 강의니까 강의의 카테고리를 선택을 합니다. 강의 꿀짱의 강의 노트를 선택을 하겠죠. 여러분들이 만일에 그 성격에 맞는 블로그, 그러니까 내가 어떤 A라는 블로그를 운영할 때 그 블로그 안에 모든 게 거기에 대한 그 내가 운영하고 있는 업체에 대한 포스팅을 한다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그 해당되는 업체하고 해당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꿀짱의 강의 노트를 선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블로그 최신글은 해당 카테고리 내 6개월 이내에 쓴 글이 1개 이상 또는 카테고리 게시글 3개 이상이 있어야 노출이 된다는 얘기죠. 물론 블로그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그렇게 당연히 되겠죠. 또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고객들이 들어와서 그 글을 보면서 서로 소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정보 입력 시 참고사항으로서 업체 소개에 도움이 되는 차별성이 있는 카테고리를 한 개 선택해 주세요. 미용실물 네일 케어 사용하신 분께서는 시술 정보 카테고리만 선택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돼 있죠. 블로그 최신글은 해당 카테고리 내 6개월 이내에 쓴 글이 1개 이상 또는 카테고리 내 게시글 3개 이상이 있어야 노출이 됩니다. 허위 정보를 입력할 경우 불이익을 당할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제공 서비스는요. 제공 서비스는 상당히 많이 중요해요. 이 제공 서비스 특히 지역화폐, 그 다음에 지역화폐 모바일 제로페이를 하고 있다면, 그 다음에 뭐 지류형 이 내용들이 있다면 같이 꼭 사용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꼼꼼하게 기존에 우리가 지도 등록하는 거는 위치만 뜨게 했는데 이제 위치만 등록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상위에 노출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단체석이 있느냐, 그 다음에 예약석이 있느냐, 주차는 가능하냐, 무선 인터넷은 가능하냐, 발레 파킹이 가능하냐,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하냐, 포장이 가능하냐, 유아시설이 가능하냐, 배달이 가능하냐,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느냐, 방문 접수 및 출장이 가능하느냐, 장애인 편의시설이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잘 체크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가격표 사진과 업체 사진인데요. 최대 10장, 그 다음에 업체 사진은 최대 120장까지 가능합니다. 눌러보면 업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의 정보, 제품 가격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진을 등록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가격을 클릭을 했을 때 부분들이 노출이 될 수 있도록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와서 가격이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가격표에서 쭉쭉 가격표들도 나와야 되겠지만 거기에 따른 메뉴들도 같이 나온다면 좋겠죠. 이 탄탄한 사진들을 찍어서 반영들이 돼야 되고요. 업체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관으로부터 해서 안에 실내 인테리어까지 또는 뭐 제품까지 다 같이 들어가면 좋죠. 간판, 음식, 제품 등의 사진을 등록해 주세요. 120장이니까 최대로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세 설명인데요. 2000자 이내로 자유롭게 홍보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우리 업체 자랑, 사장님으로서의 업체 운영에 대한 신념, 고객에게 전하고 싶은 말, 추천 서비스 및 상품에 대한 설명, 어떤 내용도 좋습니다. 자, 이거는 어디에서 출품해서 경연대회에서 상을 받았다. 그것도 좋고요. 몇 년 경력에 어디에서 어느 사장님이 식당이라면 어느 주방, 어느 호텔 조리에서 뭐 요리사로 일을 했다든지, 그리고 또 신념이라든지 꼼꼼하게 작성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 서비스, 뭐 어떤 추천이 좋다, 어떤 메뉴가 뭐 계절별로 잘 나간다든지, 상품에 대한 재료는 어디서 가져온다든지, 뭐 내가 직접 키운다든지, 아니면 어디 계약 재배를 해서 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을 상세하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찾아가는 길은 자가용, 대중교통, 도보 나눠서 설명을 해 주세요. 자가용은 몇 번 도로를 타서 어떻게 들어가서 어디로 해서 우회전해서 어디 가면 주차가 편리하고, 그 다음 대중교통은 버스를 타고 올 때는 어디에서 내려서 몇 분 좌측을 해서 몇 분 걸으면 큰 건물이 있는데 그걸 돌아서 오면 보인다든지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도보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도보로 찾아와라 하는 그런 부분들을 쉽게 작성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누르면 입력하신 정보는 등록 기준에 따라 검토 서비스에 반영됩니다. 업체명에 지역명이 포함된 키워드 및 작성 기준에 어긋나는 단어를 입력하실 경우 검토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마지막으로 홍보성 문자 수신 설정에 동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메일 수신 동의하셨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자, 이게 꼭 뜹니다. 이게 스마트 스토어도 그렇고 뭐 홈페이지도 그렇고 만들면 네이버는 업체 정보 등록이 완료된 사업주님께 절대적으로 금전적 계약을 권유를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뜨면 네이버고 네이버 대행사로 제휴사로 해서 어느 어느 키워드로 해서 올려주겠다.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속지 마시고 오직했으면 이 마지막의 절차에서 이렇게 나왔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각별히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